오 번 나 기다리며 견뎌왔네. G코드 사분의 사 박자고요. 느리게 하시고 스트로크를 줄이셔야 됩니다. 처음에는요. 하나, 둘, 셋, 넷. 나 기다리며 견뎌왔네. 그저 기다리며 견뎌왔네. 헛된 소망 바라던 내게 있는 건 허전한 마음. 올라갑니다. 늘 곁에 계신, 늘 곁에 계신 내 아버지, 그의 사랑을 잊고 있었네. 살아 견뎌온 시간 모두 하시는 아버지 마음. 넘어갑니다. 그 사랑으로, 그 사랑으로 만지시네. 내 맘 깊은 곳을 채우시네. 그는 모든 거품은 나를 참으신 나의 아버지. 그 사랑으로 만족하네. 내 삶 주 계신 곳 머물겠네. 오직 주만 섬기리 주와 영원히 기뻐하리라. 예, 코드 자체가 어려운 게 좀 몇 개 있어요. 제일 윗단 두 번째 마디, 왔네 그, 그 부분 있죠. 두 번째 마디. 이거 하실 때 처음부터 나, G, 둘, 셋, 넷, D 하나, C 하나, E seven, 둘, A 마이너 이렇게 갑니다. 두 번째 마디는 그래서 D 하나, C 하나, E seven, 둘 이렇게 갑니다. 요게 두 번, 첫 번째 단 가운데, 세 번째 단 가운데, 다섯 번째 단 가운데 있어요. 그리고 첫 번째 단 마지막에 보면요. 그저 기다리며 견뎌. 첫 번째 단 마지막 해볼게요. A 마이너 둘, C 하나, D seven 하나, C 하나, G 둘, D, E 마이너 이렇게 됩니다. 다시요. 첫 번째 단 중간부터 해볼게요. 그 저 거기부터 A 마이너 둘, C 하나, D seven 하나, C 하나, G 둘, D 하나, E 마이, E 마이너 이렇게. 요거 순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